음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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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. 예. 낮추고. 그렇지. 어, 나이스. 페달 수평. 뒤꿈치 내리고. 팔 접어야지, 팔. 접었다가 툭툭 밀어주고. 툭툭. 막 밀어줄 공간이 안 나오잖아요. 팔 다 피니까. 오, 스탠딩. 여기서 툭 던져주고. 툭 던져줘야지. 못 던져주잖아. 팔꿈치 구부리고, 팔꿈치. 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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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접었다가 펴야지. 이번에 거꾸로 했어, 거꾸로. 거꾸로 했다고, 거꾸로. 그치, 지금이 맞지? 예, 이게 맞는 거야. 예, 다시 한 바퀴. 또 거꾸로, 또 거꾸로, 또 거꾸로. 다시. 한 번 더. 자세 많이 낮춰요, 많이 낮춰. 툭. 그렇지. 속도. 그렇지. 밀어주고, up. 아이고. 자, 드디어 윌리 머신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테스트를 하기 전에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.
보시면은 자전거를 올리는 부분에 이 타이어 두께 때문에 이제 좀 두꺼운 이 점 오 정도도 낄 수 있도록 공간을 넓게 잡다 보니까 제 건 여기 이 점 영이거든요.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고정을 해주도록 예, 안에 넣습니다. 그리고 아, 앞바퀴가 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요건 이제 뭐 폐 튜브인데 튜브로 한번 묶어주고, 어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퀴가 들려요, 앞으로. 그래서 이건 묶어줘도 소용이 없길래 방법은 앞브레이크를 잡고 연습을 하면 앞바퀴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매뉴얼 머신도 마찬가지잖아요. 예, 앞브레이크를 잡고 연습을 하면 앞바퀴가 고정이 잘 되고요. 지금 각도를 보면 이것도 자전거 이제 휠베이스에 따라 가지고 각도가 좀 다른데, 어, 대략적으로 이건 어차피 윌리를 완성하기 위한, 어, 머신이 아니고 윌리로, 윌리를 앞바퀴를 처음에 드는 동작까지는 되는데 주행을 하는 게 무서워서 안 되는 분들, 안정된 자세가 나오지 않고 안정된 앞바퀴의 높이가 나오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맛을 보면서 주행의 감각, 특히 이게 좋은 게 해보니까 좌우 무릎을 통해서 좌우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페달링 중에 좌우 무릎을 왔다 갔다 하면서 좌우 균형을 잡는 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예, 왜 그러냐면 매뉴얼 머신은 이제 뒷바퀴를 고정을 하면 뒷바퀴가 프레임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뒷바퀴가 고정되면은 자전거 전체적으로 고정이 잘 되는데, 이건 앞바퀴를 고정하다 보니까 이 핸들이 꺾이죠. 꺾이면서 뒷바퀴의 위치가 바뀝니다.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 바뀌거든요. 이렇게 바뀌면 이제 주행이 안 됩니다, 이것도. 그래서 벗어나지 않도록, 일자가 되도록 핸들을 꺾지 않고, 어, 무릎을 이용해서, 어, 중심을 잘 잡아줘야만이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. 예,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출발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상태에서 제가 어그로를 끌려고 세계 최초 윌리 머신이라고 제목을 단 게 아니라 어, 아무리 검색을 해도 윌리 머신은 안 나오더라고요. 예, 물론 있을 수도 있는데 있으면은 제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제가 이제 만든 거는 어, 말 그대로 윌리를 기존에 해서 십 미터 이상 가실 수 있는 분들한테는 필요가 없어요. 별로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어, 앞바퀴는 들 수 있는데 앞바퀴 들고 계속 주행을 하는 게 겁이 나는 분들, 또 앞바퀴를 높이 못 들어가지고 팔에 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에서 페달질만 엄청 빠르게 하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만들어 봤습니다. 근데 좀 실험을 좀 해봤는데 제가 평소에 윌리를 뭐 그렇게 썩 잘하는 건 아니지만 윌리로 뭐 제, 제 기록은 뭐 오백 미터 정도는 가봤는데 자세가 잘 나올 때에 그 각도가 나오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자전거 교실 우리 회원님들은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윌리 머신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. 아마 그분들을 통해서 이것이 성과가 있는지 효과가 있는지 입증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윌리를 조금 하기 때문에 어, 이거에 올라타 가지고 그래도 주행이 좀 되는데 그것도 요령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윌리를 하지 못하는 분들한테 이걸 이용해서 타게 해봄으로써 과연 윌리의 실력이 늘어나는지, 예, 이걸 테스트해 봐야 진짜 이 윌리 머신이 윌리 머신으로서 어, 값어치가 있는지 증명이 될 것 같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